전하, 노동에는 대가가 따라야 합니다. 일한 만큼 품삯을 주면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열심히 하니 작업 속도가 빨라질 것입니다. 공사 중에 무거운 돌을 나르거나 옮기다가 많은 사고가 나는데 거중기를 사용하면 무거운 돌을 힘들지 않게 들어 올릴 것이고 높은 곳으로 돌을 들어 올리기 위해 농로를 사용하면 될 것입니다. 수평을 유지해 쉽게 돌을 실어 나르는 유형거를, 무거운 돌을 옮기기 위해서는 동차를 사용하면 백성들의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겁니다. 돌 깎는데 힘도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벽돌은 굽기만 하면 원하는 크기대로 만들 수 있어 벽돌을 사용하면 공사 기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임금님께서 공사로 고생한다고 음식에 환약까지 얼마나 감사한가. 빨리 끝낼 수 있게 열심히 일하세.
민심이 왕에게 향하는 순간 우리는 설 자리를 잃는 거요.